이번에 보여드릴 무늬는 감아서 빼뜨기라는 무늬를 보여드릴 건데 걸쳐뜨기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생긴 게 있고요. 이게 한 개면 그냥 한길긴뜨기를 하면서 감아서 빼뜨기를 하는 거고요. 이거는 뒤로 감아서 빼뜨기를 하라는 표시입니다. 네, 이 기호를 갖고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7호로 뜰 거기 때문에 8호로 코를 잡을게요. 저는 네 무늬를 기본 무늬로 할 거라서 20코를 잡을게요. 5무늬 해서 4, 5, 20 해서 20코를 잡을게요. 이 사슬은 그냥 길게 뜨셔도 되고 20코 정도는 뭐 코를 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지금 저는 딱 20코를 떴고요. 이제 한 단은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지금 여기가 20코예요. 하나, 둘, 셋 기둥코 한 거고요. 옆에 거. 그러니까 19코째 거죠. 이렇게 해서 두 코를 뜬 거예요. 그리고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뜰게요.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20코를 뜨고 올게요. 네, 이렇게 20코를 떴고요. 뒤로 돌려서 사슬 3개를 해주세요. 저는 기본 4코를 갖고 한다고 했으니까 4코는 이렇게 이렇게 되게요. 앞에다 찔러서 떠줍니다. 이거를 뜰 때 실을 좀 길게 빼주세요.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지금 뒷면을 뜬다고 보셔야 돼요. 실을 길게 빼서 지금 이 부분에서 실을 좀 길게 빼주세요. 해서 4코, 사슬 하나 뜬 것까지, 기둥 뜬 것까지 해서 4코. 그리고 이번에는 앞에다 찌를게요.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좀 길게 빼주세요. 하나, 이것도 4개를 뜰게요. 둘, 이렇게, 셋, 넷. 그리고 다시 뒤에다가 찔러서 하나, 둘, 셋, 네 개. 다시 앞에다 이렇게 찔러서 네 개. 이렇게 네 코, 네 코를 뜨고 올게요. 지금 마지막 코가 남았는데요. 마지막 코는 기둥 사슬 3코 뜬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나 떠주세요. 한길긴뜨기를 보통 뜨듯이 푹 찔러서 떠주세요. 그리고 돌려서는 다시 하나, 둘, 셋 기둥을 떠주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앞에다 찔러주세요. 앞에다가 길게 뽑아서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뒤에다가 찔러서 뒤에 두 번째 한길긴뜨기 여기에 찔러서 그래서 앞에서 보면 바늘이 이렇게 걸려요. 다시 이거를 앞에다 찔러서 뜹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층이 생겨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층이 생기겠죠. 제가 이렇게 해서 좀 끝까지 뜨고 올게요. 네, 마찬가지로 끝에 한 코가 남았는데 사슬코 하나가 남았는데 이거는 푹 찔러서 그냥 떠주세요. 그리고 또 뒤로 돌려서 이번에는 이제 결정을 하시면 돼요. 이 높이가 만약에 마음에 드시면 이제 바꿔서 뜨시는 거고, 더 높게 뜨고 싶다 하면은 마찬가지로 또 한 단을 더 뜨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무늬를 한번 바꿔 볼게요. 둘, 셋. 이거는 원래 이대로 한 단을 더 뜬다고 하면은 이렇게 뒤에서 찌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무늬를 바꿀 거기 때문에 앞에서 찔러주세요. 앞에서.
그래서 코수와 단수는 이제 맘대로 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원래 뜬다고 하면은 지금 떴던 것처럼 이렇게 찔러서 뜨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무늬를 바꿀 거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찔러서 떠주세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무늬를 바꿀 거기 때문에 앞에다가 찔러둡니다. 그러니까 앞에다가 찌르면은 이런 식으로 떠지는 거고요. 뒤에다 찌르면은 이런 식으로 떠지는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몇 무늬를 떠올게요. 이제 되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앞에서 이 부분을 각지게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이 생기게 할 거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각이 지게 단이 생기게 하려면 뒤에다가 찌르시면 돼요. 이렇게 뒤에다가. 여기는 평평한 무늬고 여기는 단이 생기게 하는 무늬이기 때문에 이제 뒤에다가 찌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4개는 여기가 단이 생겼으니까 여기는 이제 이렇게 평평한 무늬를 만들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앞에다가 찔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이런 무늬가 만들어집니다. 제가 몇 무늬를 뜨고 올게요. 두 무늬를 이제 전체적으로 두 무늬를 떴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무늬를 단이 생기는 거 말고 이 무늬로 바꿀 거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찔러 주시면 돼요. 이제 단이 생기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찔러 주시면 돼요. 그죠? 여기는 단이 생겼고 이제 단이 안 생기는 무늬이기 때문에 앞에다가 찔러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단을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다가 찔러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뜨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세무늬 단을 떠왔는데 하나, 둘, 세무늬 단을 떠왔고요. 이거는 이 걸쳐뜨기는 좀 편물이 두꺼워져요. 그래서 수세미나 가방 같은 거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